팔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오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소위 구원의 황금 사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작정이 마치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사슬처럼 그렇게 이어져서 본문에서 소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골든 체인, 즉 황금의 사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본문이 바울의 구원론의 전체를 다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가장 핵심적인 그의 구원론의 정수를 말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자, 물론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삼십 절까지는 읽었지만 그중 오늘은 이십구 절의 전반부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말씀을 어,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방금 읽은 구절에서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하신 두 가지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어, 첫 번째 목적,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함이라는 그 첫 번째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자들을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도록 하시려고 미리 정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자, 이 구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요, 먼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야 하는 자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아직은 그의 아들의 형상을 어, 그 형상에 이르지는 못했구나, 그러한 자들이구나 라는 사실을 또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뭐, 무엇인가를 본받아야 한다라는 말은 아직 그 상태에는 이르지 못했다라는 것을 어, 내포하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 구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았다, 창조가 되었다라는 창세기의 말씀과도 연관이 된 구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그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자, 다른 모든 피조물과 달리 우리 인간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부르는 것이죠. 자, 그렇지만 죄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만 것입니다. 물론 우리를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완전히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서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 정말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 제 기능을 전혀 발휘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은 파괴가 되었습니다. 죄 때문에 파괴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서 파괴되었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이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세상이 이렇게 어지럽고 혼탁하고 또 혼란스러운 이유 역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그 모습을 어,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잃은 인간은 구원의 소망 역시 잃은 채 절망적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소망이 없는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행하셨던 모든 사역들, 십자가의 사역을 포함한 모든 사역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구원을 얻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그 파괴되었던, 우리 안에 파괴되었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신 것이죠. 우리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우리 힘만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하게 회복이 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하게 온전하게 회복이 되는 것은 이제 마지막 날에 가서, 즉 우리가 구원받는 그날에 가서 우리 하나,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은 온전하게 회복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즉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 동안에는 아직은 온전하고 완성되지 못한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을 책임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힘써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본받는다라고 하셨는데요. 이 본받는다라는 동사를 한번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는, 원어로는 쉼몰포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앞에 붙은 쉰이라는 것은 함께라는 의미고 뒤에 몰포스라는 단어는 모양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두 그 단어를 합쳐서 어, 만들어진 이 쉼몰포스를 직역을 하면 같은 모양이 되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본받는다라는 말은요, 어느 정도 얼추 비슷하게 되어진다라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같은 모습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으라 라는 것은 예수님과 어느 정도 얼추 비슷한 정도로만 우리가 가기 위해서 노력하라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 같은 모습이 되라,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뭐 예수님과 우리가 신적인 의미에서 똑같아진다는 말은 아니죠. 그런 말은 아니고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야 된다. 예수님과 같은 성품을 가진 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룩하시고 겸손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의로우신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그러한 성품을 가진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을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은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존재론적으로 우선적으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안에 파괴되었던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힘만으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미 회복이 되어 우리가 어, 성전이 거주하시는 그러한 성전, 성령이 거주하시는 그러한 성령이 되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것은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인간들의 노력을 깎아내리고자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노력, 정말 남들과는 다르게 정말 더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러한 노력은 마땅히 존중을 받아야 됩니다. 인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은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안에 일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먼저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시작을 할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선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선하는구나라는 사실을 항상 명심하시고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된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한때 미국에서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는 운동이 유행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요. What would Jesus do의 첫머리를 딴 글자로서 우리말로 하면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때 그것이 나의 판단이 아니라 예수님이셨다면, 예수님이셨다면 그 일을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예수님처럼 행동을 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 닮을, 닮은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물론 우리의 판단이 예수님의 판단과 정확히 똑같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또 이것은 우리 힘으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 또한 아닙니다. 그러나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이처럼 항상 노력하고 의식적으로 깨어서 우리가 항상 노력해야 된다는 그 책임이 있다는 것을 어, 말씀을 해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블유더블유제이디의 그러한 자, 어, 태도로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것이구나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고 항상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두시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시면서 그 힘을 의지하여 이러한 삶을 감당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단한 몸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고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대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거룩하고 겸손하고 의롭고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것이 나의 힘만으로는 되는 것이 아님을 깨닫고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고민하고 그러한 선한 판단으로 주님 닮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 드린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있습니다. 여러 제목으로 드리는 귀한 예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기뻐 받아주시며 천배만배 축복으로 갚아주시고 하늘 곳간을 열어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축복을 이 땅 가운데서 누리며 간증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귀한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주님의 영광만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예물의 사용처도 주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모든 예배가 각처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여러 차례 말씀을 선포하셔야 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특별히 오늘 광주 집회가 있으십니다. 오고 가는 길, 또 광주에서의 모든 사역 가운데 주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위해서 이 시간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약속의 말씀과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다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를 불러주시고 귀한 존전 앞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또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교회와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먼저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모든 우리의 헌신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특별히 오늘 말씀을 전하시고 또 광주까지 가셔서 집회를 인도하셔야 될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능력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 잘 감당하시고 또 귀한 말씀 잘 선포하실 수 있도록 성령의 두루마기로 함께하여 주시고 권능의 권능을 덧입혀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님 모든 기도의 제목이 올해 안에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항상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귀한 권속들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